0대 2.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고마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절 믿으세요. 저기에요. 제가 곁에 있어요. 저한테 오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여기로 집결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뭉쳐요. 제게 합류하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저기에요. 힘이 느껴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점수 1대 2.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안녕하십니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저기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의 능력 고마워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비밀로 하시죠. 제가 곁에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좋아 보이네요. 제가 함께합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전투는 계속됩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클리어.
공격력을
뭉쳐요.
점수 2대 2.
솜씨예요. 반갑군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힘이 안녕하십니까?
저기에
제가 여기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안녕하세요.
있어요. 절 믿으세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연결을 유지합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세요. 난 슈쟁을 있다. 우리 다시 적들이 부활합니다.
다시 싸워요.
누구든 제가 곁에 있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슈쟁을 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팀원 전사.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점수 3대 2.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반가워요. 힘이 느껴져요.
아군이 팀원이 모두 쓰러졌습니다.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난 슈쟁을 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점수 3대 3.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제가 왔어요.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공격력 증폭. 제가 함께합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비밀로 하시죠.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 모이세요. 저한테 오세요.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공격력을 여기로 집결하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친구들한테 비밀로 하시죠.
점수 3대 4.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절 믿으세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난 슈쟁을 있다.
패배. 최고의 플레이.